대박인가요? 대박인가요? 돌격인가요? 탁 따라라라 돌격인가요?
그다음 맥크리.
그렇지. 지렸다야.
윈스턴 맥크리.
I feel paralyzed. 지금 항상 아까도 말한 거지만 굳이 본인이 연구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해답이 다 나와 있어. 그 나온 해답 가지고 보면 돼. 그쵸? 간단합니다. 어떻게 보면. 왜 다 오른쪽으로 가? 나도 오른쪽 갈래. 그러면 같이 가. 보통 다 왼쪽 가던데.
둠피.
좀.
아이고.
늦었고?
둠피 메인, 둠피 메인.
아, 까비. 루시 잡겠다. 저 잡았다.
윈스턴 디스코, 윈스턴 부조화예요.
무조건 잡았다. 잘가. 잘가. 야, 둠피 뭐하냐 너? 지금 뭐하는 거야 쟤? 쟤 밑에가 낙사 지역인지 몰랐나봐. 이거는 밑에가 낙사 지역인지 몰라가지고 하다 떨어졌죠? 이래서 맵도 잘 알아야 됩니다.
아, 나 이거 3-3만 어떻게 잡아야 되나?
어? 따라라라라. 우리 위도 없고요. 익준이 막았습니다. 어서오시고요.
윈스턴 혼자 뛰었는데
파일드라이브 찍어서.
윈스턴 랩, 윈스턴 원, 윈스턴 원.
아! Oh shit. 뭐야? 너무 아픈데? 여기 클리팩 있지? 이 스킬 써가지고 좀만 더 살게요. KDA보다는 승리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원래 같았으면 뺐거든? 근데 조금이라도 더 먹었다. 그렇지, 잘랐어. 아니, 이게 먼저 자르는 사람이 당연히 이기는 게임이거든요? 뭐 아냐니? 대박인가요? 대박인가요?
하나 부조화.
돌격인가요? 탁!
그다음 맥크리.
따라라라! 돌격인가요? 그렇지. 지렸다야.
윈스턴 맥크리. 네, 궁 있어 이거.
뭐야, 뭐야. 나 갑자기 점프 뛰길래 뭔가 했네. 그렇지, 지렸죠? 너무 지려버리. 이거 파치감인가? 그 파치각 아니야? 파치각? 파치각 아닙니까?
이거 애쉬 돌면 나 죽어야 돼.
자, 벌써 45%야. 좋아.
디바도 없고 그리고.
야, 살리기 위한 뽕 비트까지.
윈스턴 부조화.
땅.
살짝 뒤로 빼고.
윈스턴 부조화예요.
수면총 빼고, 나이스. 좋아요.
이거 앞에 루시우.
그렇죠. 지대로죠. 지대로죠. 그렇지. 되는 대로 바로 탁 타라라라락. 와, 뭐야. 개피야.
둔피원, 둔피원, 둔피원.
제발 한 명 잡아줘. 그렇지. 아, 다행이다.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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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피.
아, 맥이란다. 루시우 다행이다.
Go go push push push.
그 와중에 내 궁극기 애쉬 죽었죠? 그렇지. 그랩으로 한 명 잘라가지고 절대 비비지 못하게 하겠다는 굳은 의지 주었다.
호그 디스코드.
그렇지. 나이스. 상대 원탱, 우리 투탱인데 호그 레킹볼. 조합 개판입니다. 개판이에요 진짜로. 조합이 개판이기 때문에 날라다니는 건 레킹볼 아니겠습니까? 그쵸? 바로 가자. 여기. 아, 왜 안 들어가죠? 편안. 아, 그냥 들어가면 되는구나. 편안하다. 누가 봐도 레킹볼 자리다. 그치? 야, 누가 봐도 레킹볼 자리야 이거는. 자, 가자. 아까 여기 또 제가 늘 가던 패턴 있죠? 패턴 그대로 갑니다. 여기서 여기 3인칭으로 봐.
야타원. 호그 부조화야, 호그 부조.
아, 또 뭐야? 나 또 죽었네?
그래 빠졌어, 이거. 호그 부조화 그냥. 호그, 호그.
호그야, 호그야. 나의 궁게이지 호그 감사드리고요. 탁! 야, 애쉬야. 애쉬야. 하이드라이브 루시 어디가? 아, 애쉬 저 보내는 거 개빡치네.
저 홀딩만 해줄래요? 저희 두 명 없어서.
자, 여기서 3인칭, 3인칭의 이점을 살립니다. 상대 라인 나왔죠? 그나마 버티겠다는 마인드. 라인으로 버티겠다는 마인드.
라인 나왔어요.
아우, 대박인데? 어? 이걸 아무도 안 맞는다고?
애쉬가 공 올라고.
말이 돼? 이걸 아무도 안 맞나요?
라인 원.
하이. 야타 혼자 두면 안 되지, 너네. 왜 그랬어? 왜 야타 혼자 뒀어?
애쉬 left side. 애쉬.
자, 먹어주고
라인 디스코. 루시우. 아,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조져버리고 먹어주고요. 이게 뭐 막았죠? 또 막았죠? 상대 내 초월이 있어. 내가 궁극기 써봐야 상대 초월도 방어할 거야. 초월, 아니 초월, 그치, 있지? 그치? 무조건 있죠? 그러면은 내가 궁극기를 안 빼고 먼저 초월을 빼.
이거 초월 먼저 쓸래요? 비트 먼저 쓸래요?
그 다음에 내 궁극기 쓰면 돼.
초월 확인.
아야야야, 오지마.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야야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케이. Right side, right side. 라인 디스코.
들어갑니다. 아, 잠깐만, 뭔가 많이 꼬였는데.
마클레이 마클레이 마클레이.
초월 써 그냥.
그래. I'm straight, I'm straight.
다 뭐든 해보래. 잠깐만.
라인 디스코.
내가 너 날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
What's shader? What's shader?
맥크리야?
What's shader?
맥크리야, 맥크리 나 잡으러 왔지 지금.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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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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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라.
모이라가 아니고 애쉬겠죠?
브리, 브리, 브리.
아이디가 모이라대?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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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하이노, 하이노, 하이노.
와, 뭐야. 아, 감사.
라인월. 루시우. 키밀.
야타 평타대 감사드리고요.
야타.
끝났네. 끝나버렸네.
GG.
마지막 1kill까지. 아, 1kill 게이드. 그렇지. 1kill까지 좋아요. 팟찌 각이지 이거. 그치, 팟찌 각이지. 좀 괜찮았거든? 그렇지. 레킹볼 이거지. 여기죠. 여기서 가서 궁극기 나오는 거 바로 쓰고 따라라라 벙벙벙 터지고 교통사고 탁! 탁! 따라라라라. 그렇지, 나이스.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와우, 그렇지. 우리 외국인인데 감탄을 했구만 나한테. 그렇지. 아, 외국인이 팟찌 보고 감탄해버렸죠? 아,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